천도 복숭아 나무입니다. 이 나무도 전지 좀 해주겠습니다. 천도 복숭아 나무의 가지치기를 해 주었습니다. 고이로는 체리나무도 잘라 주었고요. 이쪽에 있는 체리나무도 전지를 해 주었습니다. 백매화 나무입니다. 대나무 숲속에 있어서 옮겨 심으려고 하다가 그대로 방치해둔 백매화 나무입니다. 올해도 하얀 매화꽃이 피려고 봉우리를 맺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잘 자라고 있는 백매화 나무입니다. 예전 어머니께서 좋아하신 장미나무입니다. 농장으로 옮겨 심었는데 매년 잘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도리정원 옆에는 금송도 생각보다 너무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백매화와 같은 날 심은 홍매화 나무입니다. 키는 백매화보단 못하지만 그래도 올해는 꽃을 피우려고 꽃망울을 많이 맺고 있습니다. 연못의 도리 정원입니다. 표고버섯을 넣었던 나무들입니다. 두더지가 뿌리 쪽에 땅을 파서 죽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잘 견뎌내서 크고 있는 보리수 나무입니다. 도리 정원 위에 있습니다. 연못 위에는 금송이 아름답게 자라고 있습니다. 심은 지 3년이 되었는데 두 배는 더 큰 것 같습니다.
슈퍼 왕매실나무입니다. 올해는 열매가 많이 열릴 것 같습니다. 매화꽃이 피려고 봉오리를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밑에는 대나무 숲입니다. 이곳 돌 옆에도 슈퍼 왕매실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이곳 나무는 순놈인가 꽃을 많이 맺질 않고 있습니다. 살구와 자두나무를 교배시킨 프롬코트 나무입니다. 많이 자랐습니다. 올해는 열매가 열릴지 기대해 봅니다. 억새 그린라이트가 자랐던 자리입니다. 오늘은 묵은 줄기들을 다 베어내고 새 줄기가 나올 수 있도록 깨끗이 정리를 하였습니다. 올해도 이 길을 억새 그린라이트가 지켜줄 것 같습니다. 언덕 위에 수국나무입니다. 처음 이곳에 심은 지 이제 3년이 지났는데 줄기의 확장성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올해도 멋진 수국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밑에는 연못입니다. 아쉽게 소나무가 부러지고 가지도 부러진 것이 여럿 있습니다.